안녕하세요. 은하수소잉입니다. 오늘 미싱 사용하지 않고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머리끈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지금 보시는 양면 테이프 폭이 2cm고요. 요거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폭 1cm, 길이는 5cm로 준비했고요. 머리핀 준비해 주시고 글루건, 이렇게 준비물은 요거 세 가지고요. 원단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원단은 세로로 10cm, 가로로 16cm, 한 장 준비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3cm, 10cm 이렇게 각각 한 장씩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원단 30수 정도 되는 면 원단 사용했고요. 린넨 원단 사용하셔도 되고, 대신 이제 요거는 너무 두꺼운 원단 사용하지 마시고 조금 보통 두께의 원단 20수나 30수 정도 사용해서 해주시고요. 린넨으로 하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반 접으시고 절반 지점 접어줬고요. 양면 테이프로 절반 접어준 곳을 중심이 되게 붙여주시고, 양면 테이프를 한쪽을 떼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지금 절반 접은 선에서 이쪽 편으로 절반 접고 반대쪽에서도 절반을 접어주셔서 테이프로 이제 붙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길쭉한 부분을 세로로 절반을 다시 한번 접어주시고, 여기 표시선이 생기게 위치를 봐주시고, 이제 여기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여기서도 이렇게 절반, 양쪽에 절반씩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 정도 잘라서 지금 중앙선 지금 보이는 부분을 중간 정도로 놓으시고, 이 정도 붙여주시고 한쪽 다시 떼볼게요. 이렇게 떼시고 반대쪽에서 절반 붙이고 또 반대쪽에서 절반 이렇게 붙이시면, 이 부분을 산이 3개가 생기게, 옆에서 보면 산 모양이 3개가 생기게 여기 지금 접힌 부분을 밑에 쪽으로 들어가게 해주시고, 산을 하나 만들고 여기 중앙 부분을 볼록하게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남은 부분에서 절반을 올리시고, 시접 이쪽은 아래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접으시면 볼록한 부분이 3개가 생기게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 모양은 다 됐고 이제 요거를 끈으로 해서 여기 감아줄 거예요. 요거 잠시 두시고 이것도 길게 절반을 접어주시고요. 여기는 조금 더 얇은 양면 테이프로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이걸로 해서 네, 붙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떼주고 얘랑 똑같이 다시 절반을 접으셔서 네, 임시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반대쪽도 나중에 글루건으로 다 고정할 거라서 저는 이제 조금씩만 붙여줬어요. 조금 더 얇은 양면 테이프로 안쪽에 길게 쭉 붙이셔도 되고요. 이렇게 접으시면 이제 요것도 끝났어요. 자, 이제 글루건으로 붙여볼게요. 여기 다시 네, 모양 잡아주시고 여기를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한번 돌려서 감싸보시고 요거는 요 몸통을 두 개 만들 수 있는 분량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 장 재단하시면 두 장당 요거는 하나씩 쓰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해주시고 나머지는 잘라주고요. 네, 이렇게 글루건 붙여주면 리본 모양은 다 됐고요. 네, 다 됐습니다. 이렇게 미싱 없이 간단하게 양면 테이프랑 글루건으로 머리핀 이렇게 만드는 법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